찰카. 따따따따 뜬끈 뜬 뜬 뜬 뜬 뜬 뜬 뜬 뜬 뜬. 저기, 네? 지금 뭐예요? 사진 찍었어요. 네? 사진이요, 사진. 내가 지금 몰라서 묻니? 같이 찍으실래요? 저 인스타에 업로드할 건데 선배님들 태그해드릴게요. 아니, 휴대폰 하면 안 된다니까. 찰카, 찰카, 찰카. 다시 연결 좀 이럴까? 찰카, 찰카. 물들었네. 물들었어. 안 저랬는데. 어이가 없네. <laughs> 근데 여기 진짜 재밌는 거 많이 있어요? 아무래도 고양이와 함께하는 회사니까 재밌는 아이템들 좀 많죠. 그러니까요, 이것 봐. 일하세요. 표정이 왜 그래요? 화났어요? 에이, 화났네. 하, 피곤하다니까. 제가 안마 해줄게요. 어때요? 저 안마 잘하죠? 아니야, 아, 가만히 있어봐요. 어이구. 왜요? 저 왜 불렀어요? 아씨. 담배 피려고요? 저 담배 안 펴요. 갈게요. 왜 그래요? 스킨십 뭐야? 아, 진짜! 왜 까부냐고. 왜 나대냐고. 아니, 분위기 좋게 만들려고. 저 원래 성격이 밝아서. 야, 왜 그래? 싸우지 마. 싸우는 거 아니에요. 에휴, 쟤는 또 저러네. 저래 보여도 집에 갈 때 손잡고 가더만. 뭐야, 무슨 일이야? 저도 잘 모르겠는데 태욱 씨랑 좀 싸운 것 같아요. 괜찮아요. 뭐 그럴 수 있죠. 여기에서 진짜 이상해. 그럴 수 있죠. 어, 부장님이다. 뭐야? 여기에서 진짜 이상해. 하... 쟤는 일 안 하고 뭐한대? 아니, 저래 보여도 분명 방금 전까지 싸우다가 왜 저러는 건데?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아, 진짜.
아, 요즘 사무실 분위기가 너무 안 좋다. 아, 힘들어. 힘내 집사야. 뭐야, 거기 누구 계세요? 여기야. 어? 도어서 환청이 들리나? 나야, 김팝. 헉! 뭐야, 가만히 좀 있어. 밖에 사람들이 듣잖아. 김팝이 혹시 김팝님이에요? 너도 이제 내 말이 들릴 때가 됐지. 아, 저 말고 또 있어요? 있지. 그거는 바로 나라고 다른 팀이 있어. 헐, 그럼 저랑 지금 김팝님만 들리는 거예요? 그치. 내가 이 회사에서 비밀을 가장 많이 알고 있는데 모르겠어. 대리님, 잠깐 들까요? 스트레스 좀 풀게. 아이, 그래도 업무 시간이 알겠어요. 가까이 들 거니까. 저거 수습 고양을 진짜 재밌긴 해서 아마 금방 기분 나아질 거예요. 그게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나도 한번 가볼까? 네. 저기, 아, 왜요? 어, 재밌어? 재밌냐고. 재밌긴 합니다. 웃긴 회사긴 해요, 진짜. 그쵸? 응. 맞아. 참 이상한 회사야. 지금 재밌어 하는 게 말이 돼? 아, 아니요. 아, 안 재밌습니다. 너무 시간에 그거 계속하고 있었니? 그게 재밌니? 조금 재밌어요.